아, 우리 성가대의 찬양이 제 가슴을 흔들어 줍니다. 설교만 영상으로 올려주시는 게 아니라 밴쿠버 한인 장로교회는 성가대의 찬양도 영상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될 때 참 오늘 설교가 여러분 들을 때에 많이 은혜가 되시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다 할지라도 오늘 찬양을 영상으로 다시, 다시 들으셔서 큰 은혜 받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찬양 속에 그리고 그 목소리 속에 흘러나오는 영감이 있습니다. 오늘 바울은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복음이란 무엇인가? 오늘 하나님 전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소식을 많이 들어야 됩니다. 복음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많이 듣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소식이 내 안에 있게 될 때 우리는 그 마음속에 있는 것이 우리의 입술로 흘러나와서 복음의 증거자가 되고 또 복음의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주로 믿으십니까? 제가 교리 설교를 별로 안 하는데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싶어요. 예수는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장사되었으니 하나님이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고 그는 부활하시고 하늘에 오르사 지금도 살아계시는 생명의 주님이십니다. 그의 부활은 우리의 믿음이 헛되지 않고 삶을 파괴하고 망가뜨리는 모든 악의 권세에 대해 최후의 승리가 보장되어 있으며 마지막 원수인 죽음이 정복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악의 세력은 여전히 우리와 전쟁 중입니다. 파괴적 권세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그의 멸, 그들의 멸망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주님의 승리가 완전히 드러날 것을 기다립니다. 우리는 승천하신 우리 주님을 예배합니다. 영광과 능력으로 다스리는 그는 우리를 대신하여 아버지 앞에서 간구하시는 우리의 대제사장이요 변호인이십니다. 그를 통하여 우리는 모든 우리를 위한 기도와 함께 찬양의 제사를 아버지께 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카나다 장로교단의 신앙, 아, 산 믿음이라는 리빙 페이스의 이러한 고백입니다.
요즘에 우리 피택 장로님들이 줌으로 공부하시는데 신앙 고백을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되는데 얼마나 얼마나 이 신앙 고백이 중요한지 알 수 없어요. 골로새 교회는 특별한 교회였습니다. 바울이 전도여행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을 다니면서 많은 교회들을 세워줬는데 이 골로새 교회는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 여러분 두라노 서원이라고 하는 그 두라노 서원을 세우고 이 년 반 동안 제자들을 가르쳤는데 아마 이때 공부하신 분 중에 한 분이 에바브로라고 하는 이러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에바브로가 바로 골로새 출신인데 이 골로새에 다시 돌아와서 복음 사역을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일 장 칠 절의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다시 말하면 에바브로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 사랑, 하나님의 특별한 어여쁨을 받는 사람, 이 에바브로라고 하는 사람이 복음을 가지고 와서 이 에바브로 이분이 첫 목회자가 되어서 골로새에서 교회를 세우고 사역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지금 이 에바브로는 그 골로새에서 어려운 가운데 목회하다가 바울이 로마의 옥중에 갇혔다는 소식을 듣고 이 성도들의 사랑을 묶은 연보를 가지고 전달하러 로마로 갑니다. 그 몸, 로마에 갈 때 몸이 건강한 상태가 아니라 어려운 체력이 딸리는 그런 어려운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아픈 가운데 가서 이제 이 골로새에 처한 그 환경을 바울 선생에게 전해드릴 때 바울은 그 사랑을 받으면서 너무 감격해서 골로새에 지금 경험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써서 위로하며 신앙생활을 참 바르게 하라. 그래서 너희가 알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라. 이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분의 형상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셨으니 이 예수를 바로 알라. 모든 만물이 있기 전에 있었던 예수님이고 모든 만물이 창조될 때 그 만물을, 만물들은 예수를 위하여 창조되었다. 모든 왕권이나 주권이나 통치자들 권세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을 위하여 있었다라고 하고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을 바로 알고 그 예수님이 무슨 사역을 했는지 그 부활의 사역을 이해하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골로새 이 아, 사 장밖에 안 돼요. 장수로 따지면. 그리고 구십오 절 짧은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번 성경을 쭉 읽어다 보시면, 야, 이런 분들이 있구나. 복음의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한 복음의 일꾼들, 어떤 때는 교회에 직분을 주셔서 이렇게 감당하게 하셨구나 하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게 되는데, 복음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는 무엇이냐? 요한복음 일 장 이십칠 절인가 여기에 보면 은혜와 진리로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은혜와 진리를 깨닫는 사람들이 지혜로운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 같이 한 온 천하에서 이제 열매를 맺어가니 참으로 감사하다. 복음을 듣, 들은 날부터 깨닫는 역사가 있어야 돼요. 첫 번 하나님 교회에 첫 발을 들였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쫙 밀려와서, 야, 예수님이라는 분이 나를 사랑한다는 말씀 나 처음 들었는데, 아니 사랑뿐만 아니라 그분이 나를 위하여 이천 년 전에 죽어졌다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사실일까? 여러분 궁금하셔야 되고 오늘 그 말씀을 우리가 묵상해야 될 줄 믿어요. 사도신경을 우리가 매 주일마다 오셔서 리사이틀 하잖아요. 암기하고 낭독하잖아요. 근데 이 사도신경에 고백된 그 내용 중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내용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이에요. 오늘 그 고백이 이 골로새서에서 근거하여서 나온 고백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예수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깨달은 날로부터 너희 중에서 온 천하에 다니며 열매 맺는 소식이 있으니 너무너무 감사하다. 제가 오랜 전에 밴쿠버에서 늘 푸른 대학으로 해서 우리 노인학교, 노인대학, 어르신 대학을 운영한 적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은혜를 받았고요. 늘 푸른 대학 하면 아주 인기 있는 이런 대학이었어요. 이때 한 분이 오셔서 신앙 고백을 했는데 제가 굉장히 은혜를 받았어요. 한 팔십오 세쯤 되시는 분인데요. 자기가 육십 세쯤 지나서 가족 이민, 팔십 년 초 가족 이민이 막 들어올 때 들어왔는데, 아, 자기 아들 집에 왔는데 집에 오니까 어머니 내일부터는 교회에 가셔야 됩니다. 이민 오시면 다 나가는 거예요. 그러더래요. 그래서 그 할머니가 아니 가야지. 뭐 한국 사람들도 없고, 예, 만날 수도 없고 영하는 나라에서 교회 가야지. 그리고서 교회 가는데 그러면 내가 한 가지 해야 될 게 있다. 그래놓고 아, 정한 물 이렇게 뭐 대야인가요? 뭐 이렇게 한 사발을 떠다가 뒤에 장독 위에다 놓고 부처님 사요나라.
아, 부처님, 제가 이제 부처님을 떠나야 되겠습니다. 고국에서는 불교를 가졌는데 여기에 오니까 우리 며느리하고 아들이 교회를 나가야 된다는데 나 내일부터 교회에 나갑니다. 그렇게 하고 선포를 하고 교회를 갔더래요. 교회 갔는데 하나님 말씀이 가슴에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당신을, 당신이 모태 어머니 복중에서 지었고 만들어냈다는 얘기가 참 신기하고 이게 가슴에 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듣는 순간부터 깨닫기를 시작하고 자라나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 팔십오 세가 되도록 열심히 열심히 봉사하고 그 노인학교에 점심도 싸가지고 오셔가지고 막 봉사하시고 막 그렇게 열의가 붙어가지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감동을 받았던 사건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깨달음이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깨달음이라는 것은 이해예요. understanding이에요. 우리가 이해를 해서 나를 낮추는 거예요. understanding, 밑으로 들어가서 쓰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는 이해하기보다는 오히려 오해를 많이 해요. 오해를 많이 해요. 그냥 내가 상상으로 저분이 이렇게 생각했겠지, 저분이 이렇게 했겠지, 아니면 저거는 이런 이야기겠지 하고 상상을 했는 misunderstanding. 내가 가서 서야 되는 자리에 서지 아니하고 misunderstanding, misplacement가 된 거예요. 잘못된 것에 서 있는 거예요. 이게 교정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 골로새 교회 에바브로라고 하는 이 목회자가 목회를 하는데 복음을 전해주니까 그 말씀을 깨닫고 듣는 순간부터 자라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 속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가 있어요. 어저께도 이제 저도 아 이렇게 노인학이나 뭐 어르신 된 그런 이야기를 자꾸 듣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강의를 듣는데 김영석 박사님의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책을 읽어주는 뭐, 어, 뭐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십오 분이라 해서 들어봤더니 인생의 최고의 황금기는 육십 살에서 칠십오 세다. 할렐루야. 저도 황금기에 들어섰습니다. 대충 제 나이가 짐, 짐작이 되겠죠. 황금기에 들어섰어요. 아, 여러분들 감동 안 하시네. 황금기에 사신다는데. 할렐루야. 그분이 육십오 세까지 대학 강단에 있다가 사십 년을 하고 정년 은퇴를 해서 지금까지 삼십칠 년 동안 더, 어, 강단을 지키고 있대요. 세상에 사십 년 지켰는데 은퇴, 정년 은퇴하고 삼십칠 년을 강단을 지켰대요.
그래서 사람은 성장을 하게 돼 있는데 육신은 뭐 이십 대 중반에 다 몸, 성장이 멈추지만 정신적으로는 칠십오 세까지 계속 성장한대요. 그래서 계속 잘 자랄 수 있어. 근데 여기 중요한 것은 우리 사람들은 하나님 아는 지식에 장성한 분량에 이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나를 안다고 하는 것, 하나님은 모르면 전부 가짜예요. 거짓말이에요. 내가 나를 아는 것은 극히 limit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창대케 될 때에 나 자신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한없이 부족한 사람이구나, 내가 한없이 사랑받은 사람이구나 하면서 하나님을 알면서 그 사랑에 감동 감화 받게 되는 거예요. 에바브로가 이 골로새 교회 소식을 전해줬을 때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뭔가 잘못된 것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줬는데 그 잘못된 것이 우리를 주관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때는 비교회주의, 교회에 출석하지 않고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교회가 너무 타락하고 교회가 너무 잘못되니까 아마 그런 것도 유행을 했겠죠. 그러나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강단, 이 교회는 우리가 지켜내야 될 줄 믿습니다. 얼마나 많은 세속 물결이 오늘 흘려들어와서 오늘 교단도 흔들고 우리도 흔들고 있는데, 오늘 살아있는 주체에 저와 여러분이 바른 신앙, 바른 신앙관을 갖고 앞으로 달려갈 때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누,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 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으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우리의 마음속에 가득 채워야 됩니다. 지난 삼 년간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서 오늘 이 청빙 공동회를 맡게 되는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공동의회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합당한 것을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이런 축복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는 지식에 자라가자. Knowing God, 하나님을 아는 것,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는데 하나님 어찌 알 수 있습니까? 오늘 신명, 신명기의 말씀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말씀에 보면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 네 새끼 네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이 기뻐하신 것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내가 뜻을 다하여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돌아오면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라고 하는 말씀인데, 이 하나님의 명령이 내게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오니까 이 이 세대 차세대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야, 하나님 주신 명령이 그렇게 어렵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야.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 주신 게 그렇게 멀리 있는 것도 아니야 라고 이 백성들을 달래는 거지. 그리고 하늘에 있는 것도 아니야. 그리고 바다 건너에 있는 그것도 아니야. 지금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은 지금 내 마음 가운데 있어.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은 너 가까이에 있어 하면서 오늘 읽은 본문 말씀에 보면 삼십 장 십사 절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성경책에 있지만 이 말씀이 내게 들어와서 내 복중에 거하면 이 말씀이 내 안에 거하는 거예요. 내 안에 거하는데 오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에 있는 것이 노출되게 돼 있어요. 다 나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우리 입술로 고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부지중에라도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고 충만해서 나를 누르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못하고 있으니까 지금 당부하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우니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담고 있지 않으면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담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는 흑암의 권세에 속하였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빛으로 너를 건져내시고 빛 안으로 들어오게 했으니 이제 너는 보이지 않던 그 하나님을 보게 되었다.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왔으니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는 신분이 변화되고 바뀌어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악한 행실이 하나님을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인간들이 그의 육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화목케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우리를 세우기 원하신다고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흠이 많고요, 거룩의 모양만 있지 거룩하지 못한 때가 너무 많고요, 책망할 것이 없어야 되는데 자꾸 책망받게 되고 실수가 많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죄스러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너는 죄 없다 칭하시고 너는 깨끗함을 입었다 하시고 오늘 너는 거룩하다, 하나님 앞에 나오기에 너는 합당하다, 이렇게 초청해 주시니 너무 감격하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 기쁜 소식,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가슴속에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족하지만 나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죽어주셨다는 이야기예요. 목사와 교사와 선교사님들만 복음을 위한 비밀을 지켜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를 하나님께서는 복음의 일꾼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좋은 소식을 우리가 함께 증거하고 함께 나타나야 됩니다. 이사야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라, 그러면 너희가 살리라. 이 너희가 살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너희가 산다는데 이 산다고 하는 것이 리바이벌이에요. 오늘 대부흥을 원하고 우리가 대축제를 원하는데 그것은 하나님 말씀 부를 때 내게 대변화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과거에 믿던 과거의 구습과 철학과 관습, 제도를 다 버려버리고 하나님 주시는 새로운 하나님의 킹덤이 우리 마음을 주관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실패하였지만 내 실패가 보이지 않습니다. 나는 성공할 수 없는 것 같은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성공할 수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죽어주셨기 때문에 예수의 승리로 악의 세상은 떠나버린 거예요. 오늘 예수 안에 있으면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 은혜받은 백성, 하나님의 일하기 합당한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고백하고 하나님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태초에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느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말씀이 이 세상에 오셔서 성육신 되셨으니 이 말씀을 믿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하였어요. 아, 우리가 하나님 자녀예요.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율법은 지금 신명기 삼십 장은 복받는 길이거든요. 근데 그 복받는 길을 아무도 지키지 못했어. 아무도 완성하지 못했어. 오직 한 분 예수님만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그 복을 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율법을 통해서, 모세의 율법을 통해서 우리는 죄가 무엇인가를 깨닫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은혜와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 말씀, 은혜와 진리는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를 깨닫고 장성한 분량, 믿음의 역사, 거기에서 성장해가면서 회개하고 회복하고 생기를 되찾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는 내 삶의 의미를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면서 보람을 느끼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소명이 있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에바브로처럼 충성하게 되는 거예요. 몸이 아프지만 복음 선교를 위해서 이 로마에 가서 옥에 갇혀 있는 이 바울 사도를 방문하고 모든 사랑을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밴쿠버 한인장로교회도 어르신들이 선교하시러 다니니까 너무 좋네요. 남미에 또 가셔서 머릿돌 이 교회가 세운 거를 또 한번 살펴보시고 축복하신다는데, 나이가 드셨지만 가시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에바브로의 심정이 되어서 오늘 성경에 보면 많은 일꾼들이 뒤에 나옵니다. 빌레몬, 두기고, 그리고 에바브로, 이런 사람들을 쭉 지적하면서 이분들은 다 복음의 일꾼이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의 사랑을 주셔서 하나님의 감동과 은혜로 구원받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라고 시인하였으면 부득불 저와 여러분도 복음의 증인 되시고 일꾼 되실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우리 예수님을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 또 복음의 소식을 듣고 감동 감화합니다. 하나님, 깨달음의 은혜를 성령을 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아둔한 것은 세상 것을 주장하고 전통을 주장하고 학식을 주장하고 제도를 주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돌아가게 하시고 그 말씀이 성육신된 예수님으로 우리 안에 와 계셔서 역사한다는 것을 고백하였으니 이제 복음의 증거자가 되어 아름다운 행실로 빛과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